안녕하십니까. 엥비운폴꽊사총에서 사를 맡고 있는 사쿠라 온라인입니다. 박수 짝짝짝. 쇼츠만 올리다가 갑자기 이 영상을 올리게 된 이유가 뭐냐? 예, 다름이 아니고 유튜브 게시글에 올렸던 것처럼 저희가 종막을 깬 지 얼마 안 됐는데 사실 저희 사막도 꽤 시간 걸려서 깬 편이거든요. 그래서 종막과 사막을 할 때 하하호호 웃으면서 진행할 단계가 아닙니다. 브리핑하기 바쁘고 콜하기 바쁘고 근데 또 멍청하게 그 콜이 바로 나오지 않습니다. 흑흑 공대원 드라이런 멍청한 서포터라 미안하다. 그래서 걍 간단하게 공대원 소개나 하려고요. 일단 저희는 워로드 보유국이며 둘이나 보유하고 있습니다. 우와. 일 파티부터 소개를 하자면 일 파티 워로드 비로건드입니다. 고독한 기사 곡이고요. 쇼츠에서 순수한 청년의 주인공입니다. 저희 파티에서 둘째를 맡고 있고 이웃의 항의가 무서워 마이크를 잘 켜지 않습니다. 일 파티 스트라이커 폴리니입니다. 쇼츠에서 하루도 메일을 누르지 않은 본인입니다. 제가 이 자를 찾게 만든 장본인이기도 합니다. 첫째를 맡고 있고 리어카 부수는 담당입니다. 깔깔죄송. 일 파티 소서리스 운찬입니다. 음, 이 사람에 대해 설명하자면 다정한 금쪽이 농담 리얼 크크 오빠 시발 맞짱 뜰래 왜 장본인이며 비명을 지를 때 아주 맛있는 소서리스입니다. 이 초각성 영상 보내달라고 했을 때도 이런 멘트를 덧붙인 소서리스를 가장 사랑하는 폴리니와 마찬가지로 첫째입니다. 아니 이거 도화가 멈춘 거 왜 이럼? 일 파티 도화가 앵차차입니다. 이 공대에 있는 신성한 레이디 중 한 명입니다. 제법 애교 많고 깜찍하지만 단호해서 무서울 때도 많습니다. 저를 이 공대에 불러준 친구기도 하고 이것저것 알려주는 것도 많아서 참 고마운 친구입니다. 공대에서 막내를 맡고 있으며 존나 센 도화가입니다. 절대 깝치면 안 돼. 이 파티 워로드 곽팡덕입니다.
너는 나를 존중해야 한다. 나는 너로도 이며 틀리 딱딱.
의 주인공이며 저희 공대 격돌맨입니다. 지능이 높고 잼 아저씨입니다. 이 아저씨에게 잼을 부탁하면 전투력을 삼백 점이나 올려줍니다. 저도 알고 싶지 않았어요. 공대에서 셋째를 맡고 있고 틀니를 패고 있습니다. 딱딱. 이 파티 스트라이커 곽권필입니다. 누나 괜찮아요 애 본인이며 공대에서 유일한 저음입니다. 분위기 메이커도 같이 담당하고 있습니다. 또한 셋째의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.
표정 좀 징크스처럼 나왔네. 이 파티 건슬링어 고무총입니다. 이 파티에서 채방을 맡고 있습니다. 네, 그렇습니다. 저희 파티는 두 치적입니다. 케어해달라는 콜을 제일 많이 하는 친구이며 응응쌍지읒을 유행시킨 장본인이기도 합니다.
어째 어째 어째.
둘째를 맡고 있으며 무기 이십오 강 강화로 광란의 파티를 열었습니다. 이 파티 도화가 사쿠라 온라인입니다. 줄여서 사쿠라라고 부릅니다. 공대에서 촬영 쇼츠 유튜브를 담당하고 있습니다. 참고로 유튜브는 처음 공대가 생성하자마자 제 취미가 편집이라 허락받고 진행했습니다요. 카제로스 챌린지를 바드에게 준 장본인이며 무기가 붙지 않아 운파만 보며 울부짖는 공대에서 유일하게 이십오 강이 아닌 사람입니다. 따흑애들아 미안하다. 공대에서 둘째를 맡고 있으며 앵차차와 함께 신성한 레이디를 맡고 있습니다. 저희 공대 쇼츠는 숙련이 되었을 때 돌아갈 것 같습니다. 그 전에도 각 잡히면 바로 올려보겠습니다요. 엥비운폴꽊사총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